여기는 강원도 고성군 간성읍 어천리에 소재하고 있는 꽃내라팜 그 농장입니다. 여기 조그맣게 저기 하얗게 보이는 저기가 이제 펜션도 운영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캠핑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옆에 보면은 이렇게 조그마한 계곡물이 흐르고 있는데 아이들 놀기가 엄청 물이 야트막해 가지고 엄청 놀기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저기 보이는 저 위에도 그 캠핑 그 데크가 하나, 둘, 셋, 넷, 한 5팀 정도 있을 것 같은, 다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굉장히 그 산 옆에 계곡하고 어우러져서 아주 좋은 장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보니까 여름에 운영하는 것 같은데 아이들을 위한 조그만 풀장 시설이 돼 있고, 저기 주황색 뚜껑 지붕으로 돼 있는 데가 화장실이고, 화장실도 엄청 또 깨끗합니다. 그리고 또 시기가 시기인지라 지금 이게 꽃이 만발을 해서 벚꽃이 같이 어우러져서 엄청 이뻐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 좀 꽃내라팜 여기를 한번 좀 둘러보면서 <clears throat> 이거를 한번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잔잔한 또 연못, 호수는 아니고 연못을 하나 만들어 놨는데 상당히 또 인상적이네요. 요거는 무슨 꽃이지? 이건 무슨 꽃인지 모르겠네요. 이따 여기 사장님한테 한번 물어봐야 되겠네. 그렇게 하고 여기 이제 꽃이 피어 있는데 그냥 시골스럽고 너무 이렇게 뭐 꾸며져 있는 모습이 아닌 그냥 자연적인 자연 친화적인 모습인 것 같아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전경이 이제 이렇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그리고 지금 한 두 팀이 지금 또 캠핑 와 있는 팀이 있네요. 계곡 물소리도 지금 엄청 좋아요. 좋죠. 그리고 지금 꽃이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지금 인천에서는 인천대공원이 지금 코로나 때문에 출입금지를 시켜가지고 올해는 꽃 구경도 또 제대로 못하고 가는가 했는데 굉장히 꽃이 예쁩니다. 이건 또 무슨 목련인가? 근데 이렇게 빨간 색깔의 목련이 있었나?
그리고 지금 꽃가루가 휘날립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이용 안내 캠핑 35,000원. 승마 체험도 있네요. 20,000원. <clears throat> 여기 어저께 와서 그 사임당 동동주를 먹었는데 엄청 맛있더라고요. 그 판매 가격이 6,000원이네요. 그 다음에 안주류가 닭갈비, 홍어 닭갈비, 두부김치, 부침류, 아로니아 판매도 하고요. <clears throat> 건강보조식품도 있습니다. 꽃가루가, 진짜 꽃가루 날리는 거 보니까 웰컴 투 동막골 또 영화도 한번 생각이 나네요. 그래서 저도 여기를 쭉 한번 돌아보고 있습니다. 비움, 채움, 글이 참 멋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참, 저는 꿈이 이렇게 시골에서 이런 데서 살고 싶어요. <laughs> 살고 싶은데 여건이 <laughs> 아직은 시골로 올 상황이 아니라서 이렇게 진짜 캠핑으로 그냥 체험하고 그러면서 시골을 느끼고 있습니다. 여기도 한 팀이 지금 또 캠핑하고 있네요. 뒤로 왔는데 엄청 넓고, 이게 왜 데크로 그냥 짜 맞춰져서 있는 그런 데보단도 훨씬 더 <clears throat> 진짜 자연 친화적인 것 같아요. 정말 굉장히 다시 한번 또 애들 데리고 한번 와봐야겠어요. 여기는 또 비움, 채움, 주인 사장님하고 또 사모님 사진이 딱 걸려 있네요. 여기는 아마 이제 사장님이 거주하는 집인 것, 여기는 사장님이 거주하는 집인 것 같아요. 산 밑에서 상당히 예쁘네요. 벚꽃 아래서 노후를 이렇게 즐겨야 될 텐데. <clears throat> 여기는 또 웬 민들레 씨가 하나 있고 그렇습니다. 아야, 요거는 카라반 해서
그걸 샀는데 코로나가 딱 터지는 거라면. 왜 어제 와서 막걸리 한 컵 안 하셨어요?
저기 사장님 네 분하고 제 친구랑 앉아 있어요. 친구 언니랑.
난 뭐 다행이야. 먹고 싶지. 입에서는 얼마나 땡기는데.
아니 근데 하도 우리가 시끄럽게 해갖고.
아무튼 여기 전경은 하여튼 이렇습니다.
아니 근데 그게 들어가면
그냥 소박합니다. 아름답습니다. 나중에 또 많이 많이 이용해 주세요.
둥그루가 뭐예요? 거기 많이 심었어요.
아 그래? 짤짤한 게 있더라고.
많이 심었는데 응?
이걸 어디서 심어? 캐다가 산에서 캐다가?
아, 산에 이런 게 어디 있어?
옛날엔 잔디밭에 있었지.
옛날 제초제 뿌려서 저런 거 일체 없어.
이 노란 꽃은 이름이 뭐예요?
민들레.
아, 이게 민들레?
민들레. 너는 그런 거, 야 면장 다리 뭐하니 진짜.
면장 따니까 몰라 그런 거.
아유, 그럼 모르지.
아 시내 꺼내는
<laughs>
아유 저걸 그냥 아유.
지금이니까 차니까 이런 데가 시골이 왔다 갔다 해도 좋지.
자가 언니 면접다리하고 공부를 안 한 거지.
건방적으로. 저 수선화가 크니까 꽃이 이만한가 봐.
예.
크죠? 내가 저때 어디 갔는데 이만해서 내가 찍어봤다니까.
아, 이쁘다.
정선에 가면 이 할미꽃 마을이 있잖아.
아, 여기가
진짜 맛있어. 너 어떻게 생각났어? 어떻게?
생각나서 갑자기
야 조금 지나갔으면 지나갈 뻔했어, 그치?
점심 때도 됐는데,
어머 잘 생각났다. 여기 맛있어.
맛있다며.
이 조카네가 여기 올라갔었어.
거기라며. 지금 용자가 얘기하는 거야.
응.
아, 이제 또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나온 겨?
아유 이걸 또 찍어야 돼. 찍자.
아니, 괜찮아, 언니.
우리 그래가지고 야 우리는 오다가 또 이런 것도 먹었다. <laughs>
아니 세상에 그.
아우, 진짜 맛있게 보인다. 난 그리고 감자전이, 너무 맛있다.
이렇게 맛있어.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이게 처음 오니까 이만한데 너무 맛있는 거야.
너무 맛있다.
백김치도 진짜 맛있었어.
어머.
이게 강판 가는 게 아니라 채, 가늘게 채 썰어서 그 한 거네.
언제?
이거 굵은 강판에다 가는 거지.
굵은 강판.
그럼.
이것도 언제 오니까 배추. 작년인가 재작년에 올 때는 양배추를 이렇게 담아내.
음.
너무 맛있어. 아작거리고 양배추가.
아, 양배추.
양배추 백김치 담으면 너무 맛있어.
음.
달짝지근하니 좋겠지.
응, 않고 혼자 먹으니까 장어도 맛대가리도 없더만.
여럿이
음식은 근데 같이 먹어야 맛있어.
응?
음.
그래.
음.
여럿이 먹어야 돼.
와, 나왔다. 음. 와우.
이게 이들이가 이게 징거.
하얀 게 뭐야? 콩가루요?
응. 아니 깻가루. 들깨가루네. 이게
여기가 망고도 왔었어?
내가 그때 강원도랑 남 노는 걸 그렇게 샘내고.
망고랑 잘 노는구나.
<laughs> 아니 강원도 가서 우리 집 가서 자고 놀고 핫도 치고 내가 돈 한 2만 얼마 땄어.
어, 그러게. 어, 음. 그 왔다 갔는데 뭘 멀다고 지랄이야, 이제.
그런데 내가 따기는 한 4, 5만 원 딴 거지. 아들 막 10,000원씩 주고 뽀찌 또 누구 그 친구 각시도 하나 왔었거든.
음, 음,
그래갖고 그 2만 얼마 3만 원도 아닌 것을 땄는데 그거 그냥 갖고 오냐 그까짓 걸? 여기 와서 이거 이런 집 있다 그러니까 들어가자 그러더라고.
음,
걔도 배달도 좀 안 고파서 밥해서 먹고 오느라고 그지 아침에 뭐래도 해서 그래 들어갔더니 다 맛있다 그러더라.
음, 음, 음.
그래갖고 여기서 먹고 갔지.
아,
망구가 원래 놀러 다니는 걸 좋아해.
음.
애기가 망구하고도 잘 맞아, 너하고도.
아, 그래?
응, 잘 맞춰봐.
뭘 맞춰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거나 다 맞춰, 그냥.
그쪽에서 맞춰 들어올 때까지만 있어봐, 있어봐.
그럼. 응.
뭘 마시다 그러나. 그러면 네가 먼저 맞추려고 그래.
알았어. 난 지가 맞출 때까지 가만히 있을게, 그럼.
건들기만 잘해. 다 그걸 좋아하니까.
시원하고.
좀 심심하지.
응? 아니, 괜찮은데?
그래, 이렇게 먹어야지.
오늘은 괜찮은데?
응, 김치하고 먹어.
열무김치 더 달라 그러자.
응.
누르는 거 있나? 없어?
언니요! 김치 좀 더 주세요. 셀프인가? 김치. 김치.
어떤 김치요?
열무김치하고 배추김치. 아니, 콩나물을 또 얹어서 먹어야 되겠다.
콩나물 막국수 올려놔 드셔보세요. 되게 맛있어요.
콩나물을요?
예, 아삭아삭해요.
그렇게 먹잖아.
그래?
바삭거리진 않아, 이게.
아, 이게 얹어서 먹으라고 나오는 거였어?
응, 응, 응.
응, 응.
음,
씹는 맛이지, 국수 씹는 맛에. 걔도 같이 씹어.
응.
아, 나 잠바 안 이거 입고 왔지? 매운 게 많이 없어서. 망고는 장어를 먹었나? 장어 다 먹고 장어 힘을 어디다 갖다 썼는지 물어봐야 되는데.
망고? 아니 어디다 쓰는 걸 왜 너가 왜 물어봐? 왜 관리하는데? 아니 왜 관리하는데 난 또 <laughs> 지한테 안 써서 그런가? <laughs>
내가 싸게 사줬으면 나한테라도 들이대야지.
인간 아들이야 다 관심 있어.
장어를 제일 좋아한다잖니 망고가.
10마리나 샀어 진짜.
아들 승현이 아들이 작은 아빠 줬잖아.
응, 응.
근데
마누라가 사줘, 여자가 사주면 산 거지.
응. 그러면 이게 여자 재산이잖아.
응, 응.
너가 나중에 이게 500짜리인데.